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자 컨설턴트 어, 배아영입니다. 어, 오늘은 화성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송산 그린시티에서 수인선까지 대형 호재의 중심 화성시 토지 투자가 알고 싶다. 화성시 토지 투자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 하면은 뭐 살인의 추억이라든지 뭐 최근에 이춘재 뭐 자백으로 인해서 어, 이슈가 되기도 했었는데, 화성시가 어, 맥켄지가 선정한 이천이십오 년 세계 칠 대 부자 도시 중 사 위를 차지한 거 여러분 알고 계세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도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예상되는 세계 칠 대 부자 도시 일 위가 카타르도하, 이 위 노르웨이, 삼 위도 노르웨이. 근데 사 위와 오 위가 대한민국 화성과 아산입니다. 그래서 와, 굉장히 뭐 기쁘기도 하고 놀랍기도 했는데, 당연히 어떤 이유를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랭킹을 차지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 화성시가 이런 각광을 받을까요? 화성시에 뭐 카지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 밖에, 어, 어떤 이유 때문에, 음, 이런 각광을 받는지, 뭐 금광이 있는지 그런 것도 아닌데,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여러분도 토-, 토지 투자의 기본이 이제 인구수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뭐, 어, 교통 호재와 뭐 개발 호재, 아직 인구수가 가장 중요한데, 글로벌 기업과 대규모 부동산 투자 이후로 이제, 어, 전 세계 사 위, 어, 부자 도시 이렇게 랭킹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글로벌 기업과 대규모 부동산 투자가, 즉 기업이 부자 도시를 만든다는 건데요. 화성시는 사실 잘 알려지지 않은 도시지만 한국 산업계를 이끌고 있는, 어, 차가 있죠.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 기아차, 삼성전자 이렇게 있는데, 어, 현대, 기아차와 삼성전자의 글로벌 연구시설, 또 엘지전자의 주력시설이 들어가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화성시에 대해서 왜 이렇게 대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할까요? 어, 투자를 하자면 기회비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타당성 조사를 할 텐데, 당연히 땅값이 저렴한 곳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약회사와 중견기업들의 생산 공장들이 이제, 어, 포진해 있는데, 이렇게 기업이 많이 들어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일단, 어, 어떤 accessibility 하면 접근성이죠. 그래서 서울과의 그 접근성이 또 뛰어난 곳이 화성이고요.
서울에서 가깝고 경기도 주요 도시들에 둘러싸여 있고 또 바닷길과 하늘길까지 열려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땅값이 아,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가장 기업이 많은 도시가 화성입니다. 화성이고요. 그 다음에 인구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음, 어, 실제로 이제 화성은, 어, 경기도에서 기업이 가장 많은 도시이고 타 지역에서 인구, 어, 이제 전출입이 많은 것도 이제 이 때문인데요. 여기에 동탄 신도시, 여러분 동탄 굉장히 핫한 거 아시죠? 그래서 부모님이 동탄 땅을 소유하고 계셨다면 뭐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 이런 말까지 있듯이 동탄 신도시의 역할도 굉장히 큽니다. 이천팔 년부터 어, 이천십육 년까지 인구가 급속도로 유입되어 이천십칠 년에 화성시는 국내 인구 증가율, 어, 굉장히 영광스럽죠. 인구 증가율 일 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약 오십사만 명이었던 이유가, 아, 이 도표는 이천십팔 년, 어, 그림인데요. 요걸 한번 보시면 이천십팔 년 오월 현재, 어, 남자, 여성 해서 뭐 비슷비슷하죠. 칠십이만 육천사백구십팔 명. 어, 지금은 더 늘었겠죠. 그래서 인구수가 굉장히 파워라고 했었고 또 기업단지 되니까 여기는 이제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구 비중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엔 약 칠십육만 명이 되었는데요. 어, 구리시 인구가, 어, 약 이십만, 사 년 동안, 어, 웬만한 시 인구가, 어, 화성시로 유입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화성시는 이런 인구 증가 추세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 인구수가 느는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뭐 그냥 느는 것이 아니라 이 어떤 이유가 있는지 일단 첫 번째 대규모 부동산 개발을 들 수 있겠는데요. 어, 첫째로 대규모 부동산 개발 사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화성 워낙 면적이 넓은 도시라서, 어, 동부와 서부로 이제 나뉘어서 이제 여러분 생각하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동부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음, 동탄 신도시가 있죠. 동탄 신도시 굉장히 핫한 핫플레이스인데, 어, 게다가 신도시라는 것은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고 신도시 개발, 지가 상승, 도넛 이론으로 즉 신도시 주변에 요 배후지 땅값들이 굉장히 많이 오른 거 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평택은 이미 뭐 너무 저, 어, 값, 지가 상승이 됐기 때문에 너무 늦었다, 들어가기 너무 늦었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어, 동부 얘기고 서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서부 쪽을 중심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서부의 농어촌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서부에는 약 천칠백만 평의 굉장히 핫하죠. 이 송산 그린시티 천칠백만 평. 감이 안 잡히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감이 안 잡히는데 천칠백만 평의 송산 그린시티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분당이, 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분당이 육백만 평이에요. 근데 그 육백만 평에 대략 세 배 조금 안 되네요. 어, 그래서 분당의 세 배 정도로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송산 그린시티의 이 계획 인구가, 송산 그린시티의 계획 인구가 십오만 명이에요. 십오만 명. 계획 인구라는 거는 그만큼 끌어들이겠다는 의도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국제 테마파크, International Theme Park가 들어서는데, 어, 올해 초 신세계 프로퍼티 컨소시엄이 최종 사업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제 테마파크 이 하나 이슈, 이슈만으로도, 어, 굉장히, 음, 핫한 곳인데요. 그래서, 음, 이천이십일 년에, 어, 일단은 그 일 차 개장, 이천삼십일 년에 전체 완공을 목표로 하는 약 사조 오천억이 투입되는 엄청난 규모의 사업이기 때문에, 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화성시의 인구가 계속 늘어날 것을 예측한 두 번째 이유는, 어, 제가 말씀드렸죠. 돈은 도로를 따라서 흐른다. 즉 대중교통이 이제 굉장히 확충이 되는데요. 어, 서울까지 아까 접근성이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서울까지 이동하기가 편해지기 때문인데 화성시는, 어, 크기가 서울의 약 일 점, 서울의 한 일 점 사 배 크기예요. 적지 않은 크기입니다. 엄청나게 넓은데요. 어, 도시가 이렇게 넓은데 상대적으로 교통이 좀 너무나 적어서 열악한 상태고요. 게다가, 음, 서쪽 지역은 지금 저개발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서부에는 농어촌 지역이 널리 분포되어 있어서, 어, 주로 편도 일 차선 도로가 많고요. 그 다음에 동부와 서부를 오가기도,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화성시 안에서도, 어, 이동하기가, 동부 서부를 오가기가 이제 많이 불편했는데요. 그런데 송산 그린시티, 또 남양 뉴타운 등 대규모 부동산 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도로를 재포장하고 확장 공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확장 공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화성시 안에서도 도로가 확충되는데 화성시 밖으로 나가는, 어, 그 대중교통도 확, 확연히 이제 개선이 됩니다. 자, 잘 들으세요. 저는 바로 이 점이 화성시 인구가 늘어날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여러분 SRT, 어, Super Rapid Train이라고 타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음, 확충되는 철도가 모두 서울로 연결되는 노선인데 이천십육 년에 이미, 어, 에스알티가 동탄에서 서울 수서역까지 갑니다. 그리고 동탄 신도시와 파주 운정 신도시를 잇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 노선.
GTX A 노선은 수서, 삼성, 서울역을 지납니다. 동탄 신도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지도를 보면 수서, 동탄, 지제, 공주, 익산, 정읍 이쪽 라인이 있고요. 이쪽은 수서, 동탄, 지제, 오송, 오송 굉장히 핫하죠. 대전, 그다음에 부산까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화성 어천역을 지나는데요. 이 어천역은 수인선 라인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인선 라인을 한번 보는데요. 플러스 더 하나, 어, 선물같이 이천이십 년 개통을 둔 서해선도 또 따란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지금 보시는 것들 보시면 굉장히 여러 가지 교통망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한눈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수인선은 다섯 개의 도시에 있는 황금 노선인데 그야말로 이, 어, 수인선이 동탄 신도시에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 불편함을 해결해주고 이천이십 년 개통을 앞둔 서해선도 송산역, 화성시청역, 그 다음에 향남역을 지나고 케이티엑스도 있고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화성 어천역을 지나고 이 어천역은 수인선 라인에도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수인선은 인천, 안산, 시흥, 화성, 수원 무려 다섯 개의 도시를 연결한 황금 노선입니다. 그리고 수인선, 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봉담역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신분당선이 연장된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러면 화성시의 어천역에서 한 정거장, 야목역에서 두 정거장만 지나면 봉담역에서 신분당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교뿐만 아니라 분당, 강남동으로도 너무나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화려한 교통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광교뿐만 아니라 분당, 강남으로도 너무나 쉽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화성시의 교통망이 이렇게 좋아지니 사람들이 몰려들지 않은 이유가 없고, 야목역과 어천역에 신설되는 화성시 이 매송면은요, 아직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아 저평가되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상당히 높겠죠. 그리고 앞으로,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역세권 개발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그 대, 그대가 땅값에 고스란히 반영되어서 화성시 매송면에 들어갈, 어, 야목역과 어천역 인근 땅, 그 주민들, 그 지주들이죠. 그래서 수인선 개통 소식에 땅값 상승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데요. 역 개통이 확정되지 않았던 칠, 팔 년 전만 해도 야목역, 어, 주변 땅값은 평당 삼십에서, 어, 사십만 원 정도였어요. 칠, 팔 년 전에. 그런데 야목역 주변 땅값은 평당 지금, 음, 역 개통이 발표 나고 나서, 어, 백만 원이 이제 넘어섰고요. 백오십만 원에 또 거래된 곳도 있습니다. 교통 호재를 잇고서. 왜냐하면 화성시 매송면은 대부분 농지로 형성되어 있는데 화성시가 역세권 개발에 나설 것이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아, 그 지주들 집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대단하기 때문에 땅값 상승을 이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화성시는 야목역 근처에, 어, 비봉 공공주택지구를 개발하고요. 봉담역 근처에는 봉담 제이 공공주택지구를 개발합니다. 어, 논밭에 아파트가 올라가고 역세권이 개발되는 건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화성시 여러분 많이 주목을 해주시고요. 지금은 토지 보상금의 황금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 동탄신도시 개발 전과 동탄신도시 개발 후가 이렇게 많이 달라진 것처럼 지금 저희가 동탄 쪽에 들어가기에는 너무 이제 장벽이 큰데, 어, 서부 쪽에, 어, 서평택 쪽에 여러분이 눈길을 돌리시면, 어, 세계 칠 대의 부자로 화성을 선정한 것이 이제, 어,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 기업이 많이 몰려있고 교통 호재가 굉장히 종합선물세트처럼 있는 곳입니다. 게다가 서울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난 곳이죠. 그래서, 어, 화성시의 토지가 궁금하다. 서평택의 저평가된 땅, 그리고 삼 년에서 오 년 단타 수익을 볼 수 있고, 어, 저희는 사후관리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드론 촬영으로 실시간으로도 또 확인하실 수도 있고, 있기 때문에, 어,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어, 저는 다음에도 토지 투자 유망 지역을 골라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